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주 동안 저희를 지켜주셔서 그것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때문에 많은 것들을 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우리 유년부 친구들 마음에 기쁨이 항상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요즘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그 가족들 모두 항상 건강 지켜주세요. 그리고 코로나 가운데서도 건강 지켜주세요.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 함께 하셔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 잘 듣고 한 주간 주님 말씀 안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주님께 예배 드릴 때 우리 유년부 친구들 마음에 찾아와 주셔서 믿음의 씨앗이 마음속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해 보아요. 여러분 혹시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을 기억하고 있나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들었던 말씀을 보면 어떤 일들이 있었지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지요. 십자가는 어떤 벌이었을까요? 십자가는 죄인들 중에서도 가장 큰 죄를 지은 죄인들에게 벌을 주기 위해 만들어진 사형 도구였어요. 예수님은 도대체 얼마나 큰 죄를 지으셨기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야 했나요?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셨어요. 예수님을 재판했던 빌라도마저 예수님에게서 아무런 죄를 찾을 수 없다고 말했지요. 그렇다면 예수님은 아무런 죄도 없으셨다면 단지 능력이 없어서 그 상황을 벗어날 수 없었던 것일까요? 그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은 당장이라도 그 자리를 벗어나거나 사람들을 무릎 꿇릴 수 있는 힘이 있으셨지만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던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지요. 스스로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심을 믿는 사람들은 죄사함을 받을 수 있지요. 그럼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것으로 끝이 난 것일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심을 통해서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우리의 메시아이심을 밝히 보여주셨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우리는 영원한 생명, 즉 영생을 얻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는 죄사함을 얻고 그리고 영생을 얻게 되었지요. 이것이 바로 복음이에요. 기쁜 소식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억하며 그대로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을 믿고 있는 우리 친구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것에 대한 말씀을 오늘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은 부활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영원한 계획 안에서 약속대로 부활하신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비롯해 여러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의 부활이 정말로 일어난 놀라운 사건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부활하신 지 사십 일이 되는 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특별한 명령을 주셨지요. 성령이 오시면 너희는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너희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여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증인이 되라는 중요한 명령, 즉 사명을 주셨어요. 증인은 자신이 보고 듣고 경험한 것을 생생하게 전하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증인은 무엇을 전해야 할까요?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놀라운 소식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을 마치시자 제자들은 더욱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되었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이었어요. 제자들은 놀라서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지요. 점점 더 높이 올라가신 예수님의 모습은 구름에 가려 더 이상 보이지 않았어요. 그 후 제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하여 제자들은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 여러 곳에 복음을 전했지요. 복음을 전하면서 때로는 어려움도 겪고 심한 핍박도 받았지만 성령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어요. 그 결과 여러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지요.
여러분, 예수님을 전해야 할 그 책임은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만 주어진 사명일까요? 그렇지 않지요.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게 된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모두 예수님의 증인으로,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예수님은 땅끝에 이르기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은 세상 모든 사람이 복음을 듣기까지 열심히 전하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해야만 해요. 여러분, 우리를 위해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지 못했거나 들어도 믿지 못하는 사람은 비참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들에게는 영원한 죽음과 고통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주변에는 복음의 기쁜 소식을 듣지 못한 불행한 사람이 정말 많이 있어요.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기 원하세요. 우리를 통해 죄 가운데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증인의 삶을 살기 원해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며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아름다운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 많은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해야 할 사명을 가진 자녀들임을 배웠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이 기쁜 소식을 주변에 전하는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모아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뻐 받아주시고 필요한 곳에 잘 쓰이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번 주는 설 연휴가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친척들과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없지만 감사함으로 쉼을 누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의 가는 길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월의 말씀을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이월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은 칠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명령하셨어요 라는 공과를 함께 해보겠습니다. 오늘 공과의 포인트는 나는 예수님의 증인임을 알라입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칠과 공과 자료와 펜, 그리고 클립 혹은 실을 준비해 주세요. 여러분, 예수님은 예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증인으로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어요. 제자들뿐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게 된 우리도 예수님의 증인이지요. 이것을 믿는 친구들은 여기에 이름을 적어 볼 거예요. 시작하기 앞서서 먼저 칠과, 칠과 공과 자료를 하나씩 다 뜯어주세요. 다 뜯어보았지요? 그럼 먼저 첫 번째 일 번 그림, 이 갈색 그림에 자기의 이름을 적어볼 거예요. 나 누구는 예수님의 증인이에요. 자기의 이름을 한번 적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 정재원은 예수님의 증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증인이라고 고백을 했는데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맞아요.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복음을 전하며 살아야 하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복음의 내용을 잘 알아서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지 찾아보고 용기를 갖기 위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방법도 있겠지요? 좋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복음의 내용을 정확히 알아야 해요. 자, 복음의 내용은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방금 쓴 일 번 그림을 뒤로 넘겨보면 우리가 전할 복음이 무엇인지 나와 있어요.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처음에 하나님과 사람들은 화목했어요. 그런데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것을 믿는 모든 사람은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게 되었지요. 이렇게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요. 이것이 우리가 알아야 할 복음의 내용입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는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지 알아야 해요. 우리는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까요? 우리 주위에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 주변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았다면 이제 그 사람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해야 해요. 여러분, 혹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부끄럽거나 두려운 마음이 들어서 전하지 못한 적이 있나요? 그렇게 부끄럽거나 두려운 마음이 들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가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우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또한 우리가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용기와 지혜를 달라고 예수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하지요. 자, 이제 나머지 공과 교재에 있었던 나머지 세 가지 그림을 한번 보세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누구에게 복음을 전할 것인지 적는 칸이 있어요. 여기에 자기의 이름을 적어준 다음에 뒤로 넘겨보면 이렇게 나는 어디에서 누구에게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지요. 여기에 한번 적어볼 거예요. 학교에서 같은 반 짝꿍에게 복음을 전할 수도 있겠지요. 그리고 학원에서 학원 친구나 학원 선생님에게 복음을 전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주 가는 카페나 놀이터에서 자주 만나는 동생이나 아니면 형, 누나, 오빠, 언니에게 복음을 전할 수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주 가는 장소에서 자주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예수님을 아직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다짐해 보세요. 완성된 이후에 이 동그란 구멍에 클립을 끼우거나 실을 끼울 수 있어요. 이렇게 클립이나 실을 끼운 다음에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예수님의 증인으로 온 세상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일에 힘쓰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귀한 복음 전하는 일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